자, 봐. 이게 지구가 요렇게 약간 23.5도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어서 이 태양이 요렇게 도는 것처럼 보이거든. 그래서 요렇게 도는 거, 요렇게 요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도는 것처럼 보여서 요 격자, 위아래 격자도 좀 역할을 했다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계바늘 움직인다.
근데 이게 구름이 끼잖아. 그럼 사용을 못해. 비가 오잖아. 사용을 못해. 천둥이 치잖아. 사용을 못해. 밤이잖아. 사용 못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장영실이 물시계를 발명한 거야. 자, 그건 다음에 설명해줄게.